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객체지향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의 설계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는 이 분석 단계에 대해서 보았었고요. 이 분석 단계의 결과 모델들을 기반으로 해서 시스템 설계와 객체 설계를 통해서 설계 모델로 변환하는 작업을 객체지향 설계라고 의미를 합니다. 그 특징으로서는 분석 모델들을 구체화하는 것이고요. 구체적으로 어떤 객체가 수행하는 절차 또는 그 객체가 포함하고 있는 속성이나 자료 구조들을 정의하는 것이고요. 어, 서브 클래스들의 메시지 특성을 세분화해서 세부 사항들을 정제화, 정제화하는 그러한 단계입니다. 음, 객체지향 설계에서는 반드시 주, 준수해야 하는 다섯 가지 원칙이 있고요. 보통 solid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단일 책임의 원칙, 개방 폐쇄의 원칙, 리스코프 치환의 원칙, 인터페이스 분리의 원칙, 의존성 역전의 원칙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원칙들은 기술사 시험에는 매우 중요하게 출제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그리타 카페에 가시면 객체지향 설계로 검색을 해보시면 별도로 강의가 등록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 객체지향 설계는 최근에 주로 구성이 되고 있는 소프트웨어들의 특징인 대화식 프로그램, 사용자 중심적인 프로그램 개발을 하는데 매우 적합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객체지향 설계가 진행되는 절차는 먼저 어, 어떤 문제를 정의하고 요구사항을 명세화하고 객체에 대한 연산자들을 정의하고 객체 인터페이스를 정의하고 실제적으로 객체를 구현하는 이러한 절차들을 통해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이러한 부분 한번 봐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객체지향 설계에도 적용되는 다양한 방법론들이 있습니다. 분석에서도 보았었는데요. 어, 이 설계 방법론은 럼바우와 그리고 부치, 윌리엄 로렌스 등의 방법론 등이 존재하는데 이 중에서 럼바우가 역시나 가장 중요하게 일반화되어서 사용되는 그러한 방법론이고요. 이 럼바우에서 시스템 설계와 객체 설계로 나누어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시스템 설계를 보시면 분석 모델을 서브 시스템으로 분할해서 구체화함으로써 전체적인 시스템의 구조를 설계하는 그런 기법입니다. 하나의 시스템을 그 시스템을 구성하기 위한 서브 시스템들로 구성을 하게 되고요. 예를 들면 뭐 금융권의 어떠한 어, 시스템을 구축한다고 하면 그 내부적으로 뭐 입출금을 수행하는 시스템도 있을 것이고, 저희가 입출금을 하고 나면 메일이 발송되거나 문자가 발송되니까 그런 뭐 메일 시스템도 있을 것이고, 뭐 문자 발송 시스템도 있을 것이고요. 다양한 서브 시스템들이 구성이 되게 되는데 그러한 시스템들로 나누어서 구체화하는 그런 과정이고요. 이 과정에서는 하드웨어에 대한 접근도 수행하게 됩니다. 성능에 대한 최적화나 어떤 자원에 대한 재분배 방안 등을 정의하게 되고, 이러한 해결 전략으로서 어떤 하드웨어에 대한 성능이나 사양들도 같이 정의를 하게 됩니다. 이 시스템 설계의 구체적인 절차에 대한 부분은 어, 시험의 빈도가 매우 낮지만 간혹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 한번 좀 보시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객체에 대한 설계를 볼 거고요. 객체는 분석 단계에서 정의된 클래스, 속성, 관계, 메시지를 이용해서 각각 설계를 통해서 모델화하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각각의 자료구조와 알고리즘을 어떻게 할 것인지 세부 절차들을 정의하는 그러한 기법입니다. 어, 정보와 처리에 대해서 모듈화를 직접적으로 수행하는 것이고요. 객체하고 그 처리되는 조작에 대해서 연결을 수행하게 됩니다. 어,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설계 오원칙을 기반으로 수행하게 되고요. 역시나 이 절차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음으로 부치 설계 방법론에 대해서 보, 보겠습니다. 부치 설계 방법론은 시스템의 형성을 구조화하고 그것을 모형화하는 음, 기법인데, 그때 데이터 흐름 다이어그램 디에프디를 사용해서 객체를 분해하고 인터페이스를 정의한다는 이런 특징이 있고요. 에이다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변화시키는 그런 기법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부분은 이 에이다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한다는 것과 데이터 흐름 다이어그램을 사용한다는 부분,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윌리엄 로렌스 기법의 경우에는 이러한 추상화라든지 상속성, 이러한 객체지향 설계를 하기 위한 이러한 개념들을 직접 지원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스몰토크와 같은 프로그램 언어를 통해서 개발을 하기 위해서 설계를 하는 그런 기법이고요. 그래서 스몰토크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부분은 럼바우라는 기법이고요. 시스템 설계와 객체 설계로 구분이 되어 있다. 이러한 부분을 중점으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설계에 대해서 오늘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설계에서 활용되는 유엠엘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